상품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굿즈 많이 나오잖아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실타래 airdrop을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실타래 본사에 쳐들어왔는데 아, 100만 원이 넘다 보니까 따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직원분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번 사무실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실타래 개발자분으로 보이시는 분하고 인터뷰 간단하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개발자님 지금 정식 출시 전에 어떤 걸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저 지금 토너먼트 신청 페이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좀 사무실을 둘러보니까 여기 건너편에 자리는 많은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 어디 계신가요, 지금?
저희 어제 밤새서 개발을 해가지고 아마 다들 늦게 출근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파운더님들은 사무실에 계셔야 될 것 같은데 뭐 홍진호님이나 김유현님 이런 분들 어디 계신가요, 지금?
아, 다들 지금 2층에서 회의 중이십니다.
2층에서 회의 중? 네, 제가 한번 쳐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실타래 팀. 네.
아, 안녕하세요.
여기서 회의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쳐들어왔는데요.
아, 네네네네.
네.
코백남님 뭐 어쩐 일이세요? <laughs> 아니, 갑자기 난입을 하셨어. 저희 지금 정식 오픈 앞두고 이제 기술적인 점검 좀 하고 마케팅 쪽 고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제 7월에 정식 오픈하니까요.
예, 예.
아, 네. 그럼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아, 무서워.
아, 제가 아무래도 실타래 팀하고 이제 파트너십 제휴를 했는데 구독자분들이 왜 아무것도 없냐,
예.
일주일도 안 됐는데.
뭐 없냐 그래가지고 뭐 실타래 NFT 한 장 이벤트를 할 수 있을지.
예. 한 장?
와, 한 장?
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 계신 분한테 한번
뭐? 뭐 어쩌라고요? <laughs> 갑자기 와서 돈 달라고? <laughs> 죽겠구만 지금. <laughs> 구독자 이벤트 뭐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기획을 뭐 해봐야겠지만은 그냥 말 나온 김에 코백남님하고 또 저희 팀에 제가 됐든 뭐 김유현 선수가 됐든 아니면 뭐 이런 애들이 됐든 이런 애들이 뭐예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라니.
실타래 팀 대표랑 나중에 한번 코백남님 팀을 만들어가지고 팀 대 팀을 한번 붙죠.
어, 네네.
붙어가지고 대결을 한 다음에 그
네.
이기면 NFT?
많은 홀더들한테 우승 팀을 맞추라고 하는 거야.
음.
우승팀을 맞추라 해가지고 거기서 맞추는 사람들을 추첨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실카드를 한 장 뿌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당시면은 우리가 이제 게임을 오픈하잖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죠.
오픈하니까 맞추는 사람들은 전체 100% 확률로 우리가 일정 카르마 포인트를 준다든지 어, 어 카르마 포인트 왜냐면 막 그러면은 저희가 조만간에 한번 저희 실타래 팀 대표팀이랑 그리고 코백남님 발음 좀 어렵네요.
Airdrop 해준다든가. 아, 예. 그것도 괜찮다. 네.
아무튼 코, 코, 코팀 코팀이라고 하죠. 코팀의 대표랑 해가지고 한번 붙어가지고 요거를 맞는 사람들한테 중계를 해주면서 우승팀을 맞추는 걸로 이렇게 한번 이벤트만 가시죠. 그리고 상품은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굿즈 많이 나오잖아요.
홀더들이 거지야? 좀 되는 거 해줘야지. 어, 야, 굿즈는
그게 아니고 우리가 거지라서 그래.
우리가 거지더라도 주는 거 줘야 돼.
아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님의
형님 그 티셔츠도 주시면 안 돼요? 그거 되게 좋아
이거?
이게 더 비싸 보이는데?
보이던데.
아, 저거 좋네요.
이거 90%였네요 이거.
네.
그렇게 한번 해가지고 한번 기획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들어가십시오.
네, 갑작스러운 방문에 감사드립니다.
최대한 기획이나 여러 가지 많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좀 더 나은 기획 같은 거 기대하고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오지 마세요.
네, 여러분 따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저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